아, 이거 잠깐만. 아, 이거 나왔었네. 레전드오브이미르 그 뭐냐 실제 플레이 영상이 나왔네. 잠깐만요. 댓글로 올리셨구나. 어떤 분이 이크리클님이 이거 댓글을 올리셨는데 어, 영상 링크를 좀 올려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그래서 요거 영상 링크 올려주신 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올려주신 이크리클님 너무 감사합니다. 위메이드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플레이 영상이 나왔다고 합니다. 한번 제가 그냥 보면서 어떤 느낌의 게임이 될 것인지 이월 이십일 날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 플레이하는 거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 메인 시나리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제가 지금 다 말씀드리는 거는 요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거를 소개드리는 겁니다.
네.
공식 홈페이지에 나온 거예요. 개인 유튜브 아니에요 이거. 공식 홈페이지 나온 거 그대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스킬이 오, 이런 식으로 구성이 프리셋도 되어 있고요.
코인 게임.
네, 게임을 하면서 좀 불편했던 게 뭐냐면 이게 내가 어떤 스킬을 사용했을 때 마나가 어느 정도 들어간다, 그런 것들이 좀 불편했었는데 여기서 바로 직관적으로 보여주네요. 조금 빠르게 반응을 한다? 사실 플레이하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좀 한 영 점 오 초 정도 delay 된다라는 느낌
오토 게임 아니야?
음,
받으면 사실상 힐러의 본성이
근데 이거 조작 난이도는
네, 맞아요.
되는 거라서
솔직히 의미 없는 거 아니냐?
서포터 역할을 좀,
리니지라이크.
스킬을 통해서 피할 수가, 점프 움직일 수가 있어가지고
네. 워로드가 약간 근거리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처음부터 일 페이지부터 이렇게 막 가고 이런 게 아니라 몬스터 소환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클래스 체험 메뉴라 해서 이것만 그냥 따로 만들어 놓은 거네.
네, 근거리인데 창을 쓰니까 아무래도 버섯보다는 조금 더 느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처음에 일 스테이지부터 일 챕터부터 클리어하면서 뭐 가잖아요. 구간별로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뭐 메인 퀘스트를 깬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몬스터 소환하고 뭐 해제하고 이런 것들 클래스를 바꿔서 요렇게 플레이하는 걸 보여준다 라는 거네요. 그러니까 그냥 처음이네 진짜. 말 그대로 퀘스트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안 보여주고 체험에 대해서만 보여주겠다라는 얘기랑 똑같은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변신 시스템이 지금
개인적으로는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네.
포함이 안 된 거잖아 지금 여기에.
클래스고
어, 스킬을 쓰네요.
변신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같이
데모의 느낌이긴 한데 변신이
선택할 수 있는 클래스인 것 같아요.
해보니까 오히려 내가 범위로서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완성돼 있을 거란 말이야. 구현돼 있고 그걸 보여줘야 되는데 그거 절대 안 보여줘 이 새끼들 지금.
일단 어느 클래스가 됐건 초당 디피에스는 결국 터지게끔 저희가 설계를 하고 있거든요.
몰라, 뒤에는 뭐 보여줄지 어쩔지 모르겠는데 지금 안 보여주는데요 끝까지.
아까 효자님이 하셨던 플레이를 해보면
모르겠어요. 이거 솔직히 이거 본다고 해서 해결되는 건 아닌 것 같아. 이거는 제가 원하는 영상이 아니에요. 이거는 네, 로안투하고 큰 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리니지 라이크하고 큰 차이 없다고 보시면 돼. 어, 대신에 이제 이게 내가 지금 원하는 변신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뭔가 지금 나오는 건지 그거를 보려고 지금 보는 거라. 왜냐면 그런 변신이라는 시스템들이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해서 그걸 보려고 하는 건데 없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돈이 들어가는 이게 처음인데
아, 안, 그런 말 하면 안 돼.
닮은 캐릭터라고.
주장을 하신
아니요, 저는 아무 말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초반에 플레이하는 영상인가봐.
여기 지금 이제 플레이하시는 내용이 네.
이거 아까 전에 중반부터 봤는데 초반부터 좀 볼게요.
검은 발키리 집단을 알게 좀 대표하는 콘텐츠 중에 하나가 이 검은 발키리.
뭐 이거 뭐 스토리 알 필요 있습니까? 선생님들 리니지 라이크에서 스토리 보고 플레이하시는 그런 분이 계신가요 혹시? 리니지 라이크에서 스토리 안 보시잖아 어차피.
경쟁을 하니까 빨리빨리 이제 붙어서 발길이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처음에만 잠깐 보고 아 이런 게임이구나 라고 하면서 그냥 플레이하시잖아
네.
음.
어차피. 다 스킵하고 전부 다.
어차피 넘어가는 영상들이야 전부 다 원래는.
배를 한번
아, 이거 그냥 그런 게 있네.
확실히 수동 컨텐츠라고 말씀하신 만큼 바로 이동 이런 건 없네요.
스킵 스킵 이렇게 누르는 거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뭐 이런 거 뭐 찾아내는 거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검은 발키리를 찾아야 되는데
그냥 알아서 하시는 거고, 뭐 검은 발키리
즐겨보시고.
피가 확 바뀌지 않네요, 아까처럼.
잡고 이런 거 플레이하는데 약간 조금 좀 힘들게 만들어 놨네요. 초반에 일부러 여기서 약간 조금 컨트롤이랑 이런 거를 좀 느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네.
아, 이쪽 약간
네.
저 캐릭터가
스토리가 나오긴 하네요. 여기서 이제 변신 뽑기나 이런 거 초반에 아마 못하게 했다가 요거 끝나면 아마 나오겠는데요.
확실히 약간 직관적으로 스킬을 피할 수 있,
네.
변신 뽑기나 이런 거는.
그러니까 상대방 캐릭터가
아니
요거까지는 딱 해서 이제 어 편안하게
아직
세트를 한번 하셔야 돼요.
깼네 이런 느낌으로 이제
<laughs>
하시면 안 되거든요.
갔다가 어, 요 다음에 이제 뽑기권, 잠깐만 아까 뭐 뭐 줬냐?
찾기가 음,
보상 획득. 여기서 이제 뽑기권 주거든요. 지금 보면 이런 거 하- 일일이 이게 안 하거든. 어디 가도. 이거 솔직히 얘기하면 선생님도 이거 설명 잘 안 해준단 말이야. 어디 가도 이런 얘기 안 해준다고. 이게 뽑기권 이런 거 바로바로 나온다고. 이렇게 이게 바로 이제 뽑기가 나온다 라는 얘기랑 똑같습니다. 뽑기가 나오고 이제 스토리에
음,
바위돌에 숨어
대해서 이제 그렇게 큰 차이 없이 어차피 뽑기를 많이
돼 있지 않는 곳도 갈 수가 있네요.
네.
하느냐 덜 하느냐에 따라서 컬렉션 차이, 그 다음 뽑기 등급의
음. 근데 이거보다 또 훨씬 더 어려운
점점 뒤에 열리는 것들은 아무래도 찾는 난이도 자체도 높겠죠.
차이, 요런 것들에 따라서 어차피 클리어의 유무가 갈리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이제 일로 가. 오른 잘못하면
아이고, 옌병을 떠내가지고 그냥 어, 그냥 벽타기를 하든 뭘 하든 그게 낫지 뭘 저렇게 만들었냐.
아, 여러분들 보셨죠? 이게 자동으로 돌려놨다고 끝이 아니에요. 이를 보면서 돼요, 여러분들.
맞죠?
저기서 이제 영웅 뽑기나 아니면 뭐
오, 방금
오,
전설 뽑기
이제 스킬 피하신 거예요.
맞아.
하면 편안하게 가겠죠.
좀 은근히 조심해요.
저거 검은 발키리 붉은 늑대 저딴 거 그냥 그냥 개박살 날 거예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아, 은근히. 캐릭터들 이렇게 실수.
아무튼 그렇게까지 중요한 내용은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초반에 뽑기가 있다는 거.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 화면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요거라고 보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걸 일 단을 클리어하고 그 다음에 바로 뽑기가 나올지 아니면은 이 단을 클리어했는데 요 뽑기가 나올지 그걸 알 수가 없어서, 저도 이걸 보면서 느끼는 게 뽑기권이 요때 나오면은 요렇게 해서 플레이를 하라 라고 하면서 뽑기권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이제 뭐 여기서부터 희귀를 뽑냐 고급을 뽑냐 희귀를 뽑냐 영웅을 뽑냐 뭐 그거에 따라서 여기서 클리어하는 아까 난이도가 갈리겠죠. 당연히 난이도가 또 갈릴 것 같고요. 그래서 난이도가 갈리면은 그분들이 이제 복귀하는 거에 따라서 요번에 또 성과가 또 아마 측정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레전드 오브 이미르도 마찬가지.
이렇게.
기존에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들 뭐 크게 달라진 게 있을 거라고 단 일도 기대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이걸 보세요. 이거를 지금 플레이하는 영상 잠깐 보면 한 오 초만 봐도 이미 느껴지는 게 뭐냐, 기존에 선생님도 오딘 플레이하고 이런 거하고 뭐가 다르죠? 그러니까 오딘이랑 기존의 오딘, 그 다음에 레이븐 투, 아살연대기, 그 다음에 로한 투 이런 거하고 뭐가 다른, 뭐가 다릅니까 이게 도대체? 그냥 이거 똑같은 게임 아니야. 리니지 투엠이잖아요. 리니지 투엠하고도 똑같고. 영상 보고요. 아유, 티엘은 솔직히 티엘은 논외로 두자고요. 티엘을 왜 논외로 두냐면 다르긴 달라. 그러니까 생김새가 달라. 그냥 생김새가 뭔가 조금 어 모바일 게임하고 비슷하다고 티엘은 좀 힘들고, 티엘은 뭔가 좀 아무튼 어설퍼. 그냥 티엘은 차라리 이 게임들은 자동은 돌아갈 지연정 뭐 조금 그런 거는 없다 치더라도 티엘은 뭔가 어설퍼서 그래. 내가 자꾸 티엘이 자꾸 내가 걸리는 게 왜 그러냐면 이게 목에 탁탁 걸리듯이 걸리는 게 티엘은 어설픈 느낌이 들어. 그래서 제가 자꾸 티엘을 포함을 안 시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설프다는 게 완성도가 거의 없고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만들다 보니까 티엘이라는 게 그냥 굳이 여기에 포함이 돼야 될까라는 생각까지 드는 거지 솔직히. 인기가 많다 어쩐다 해도. 그래서 아마 아스달연대기 레이븐투 뭐 로한투 아니면은 뭐 브이포 예전에 그, 아, 그 나이트크로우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케이즈 뭐 아니면 뭐 등등 엄청 많잖아요. like들이 많았잖아. 그거랑 진배 없다. 대신에 이제 오딘의 색채가 굉장히 강하다. 요 중에서 가장 색채가 강한 건 오딘이랑 색채가 강하다라고 보시는 게 저는 그게 옳지 않나. 결국 벗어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가당착에 자가당착에서 단 일도 벗어나지 못한 상황이 왔다. 대한민국 게임사들 기대할 거 단 일도 없다라는 걸 항상 제가 얘기 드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기대할 거 없다.
캐릭터가 어, 상대방
보세요. 지금 플레이하는 거 일 초만 보세요. 이것만 봐도 이미 아 원래 하던 거구나 라는 게 딱 느껴지죠. 그냥 아무 생각이 안 든다. 그냥 저걸 자랑하고 자빠졌다. 저러니까 쌍욕을 먹는 거다. 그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직접 플레이를 해본 거에 대해서 나오긴 했는데 솔직히 저분들도 어떤 느낌으로 지금 내고 있는 건지도 저도 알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쎄요, 저는 이거 성공하기는 쉽지 않을 거다. 오딘이 그때 당시에 성공할 수 있었던 요소 있잖아요. 오딘이 왜 성공했냐 그걸 알아야 돼. 자, 이거 선생님들 그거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게 레전드 오브 이미르하고 오딘하고 비슷하잖아요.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성공하기 위해서 올라가야 될 발판들이 있었어. 당시 오딘은요, 리니지 M이 문양 사태가 터졌고요. 문양 사태가 터지면서 린저씨들이 대거 이탈을 했습니다. 그때 오딘으로. 방송하시는 분들도 대거 이탈하면서 오딘으로 많이 넘어갔어요 그때. 그러면서 오딘은 독보적인 체계를 구축했고 당시 쓰리디로 나온 게임 중에서 가장 좋았어. 그리고 리니지라이크 중에서 아직도 리니지라이크 중에서 독보적인 top tier야 오딘은. 솔직히 그잖아요. 리니지라이크 중에 독보적인 top tier 아닙니까? 오딘 클래스만큼 올라오는 게임들이 없거든 지금 쓰리디 게임들 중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오딘이 그래도 그나마 그 꼼수가 통한 거야 그때는. 그리고 세 번째는 그래도 카카오니까 엔씨가 서비스하는 거 아니니까 그래도 한번 믿어봐야지라고 생각해서 그때 당시에는, 이거 나올 때 당시에는. 그리고 이제 리니지 엔씨소프트가 트릭스터 M 이딴 거 거지 같은 게임들 나오고 리니지 라이크들 다 병신 같은 거 나오면서 오딘이 비교가 되는 거지. 그리고 해작 게임처럼 나오는 거고. 왜냐면 오딘은 어찌됐든 과금을 안 하더라도 리세마라만 해도 리세마라만 해도 솔직히 다 이렇게 클래스가 키워지고 그런 것들이 장점이었어요. 완전 특장점. 자기만의 특수한 특장점을 가지고 있었다고 오딘은. 근데 반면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요, 지금 이 장점을 다 가지고 갈 수가 없어. 지금 오딘처럼. 맞아요. 블소투엠 그 사기도 한 몫을 했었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었고 이런 것들 엔씨의 이슈에 묻혀가는 그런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오딘은 성공할 수밖에 없었던 시기였고, 오딘이 그리고 저는 두 번째로 잘 됐던 이유 중에 하나는 리세마라 시스템이 굉장히 잘 된 거야. 리세마라 어떻게든 리세마라를 통해서 어떻게든 그걸로 오딘이라는 캐릭터를 키울 수밖에 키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지. 과금만 안 하더라도 과금을 무작정적으로 막 하고 이런 안 해도 리세마라를 통해서 어떻게든 키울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를 해놨다는 게, 그게 저는 오딘만의 특장점이었다고 봐요. 근데 이제 지금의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솔직히 그렇진 않을 거란 말이야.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지금 기존의 리니지라이크 방식하고 전혀 다를 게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기대가 안 되는 거지. 그리고 심지어 오딘의 장점인 시스템을 갖고 오지도 않았을걸? 위메이드라서 오딘이 가지고 있었던 그 장점마저 아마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가져오지 못할 거예요. 그럼 오딘하고 비교되면서 더 처참하게 저는 안 되지 않을까. 이십오 년도에 솔직히 새로 나오는 리니지 라이크들 성공하기 힘들 거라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이월 이십일 날 오픈한다고 합니다. 이월 이십일이라고 하는데 오픈하게 되면 과연 잘 될 수 있을지 저도 좀 개인적으로 궁금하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월 이십일 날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오픈하게 되면 그때 좀 같이 플레이하면서 볼 예정이고요. 아무튼 뭐 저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네, 개인적으로는. 특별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길어야 한 달, 길어도 한 달. 그리고 저는 이번에 운영 이슈 많이 터질 거라고 생각해요. 운영 이슈. 왜냐면 개발자들이 어그로를 너무 많이 끌어놨어. 솔직히 개발자들이 지금 계속 방송 나오면서 이렇게 우리가 뭐 어떻고 저쩌고 이런 얘기를 너무 어그로를 많이 끌어놨잖아. 지금 댓글 읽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우리 그냥 이렇게 뭐 잘 봐주세요, 잘 봐주세요, 우리 이렇게 이렇게 개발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자꾸 게임 남들 보고 하라고 하는 거.
이런 걸 하면서 개발자들이 어그로를 많이 끌어놨는데 게임이 오픈하면요, 게임이 오픈하게 되면, 오픈을 하게 되면 이 게임 오픈하고 나서부터 소통을 안 해. 게임사들이 웃긴 거는 소통을 안 해버려. 그때부터 그 소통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해서 그 전날부터 소통하겠습니다 해놓고 그리고 소통하는 게임들이 있었나요? 우리 봤을 때? 그 우리 소통하겠습니다라고 오픈 전부터 지랄 예명 다 떨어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오픈하고 나서부터는 소통하는 게임 있었냐고. 그런 게임 있었냐 말이야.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한 번도 없었잖아. 거짓말이었잖아. 거짓말이었잖아. <laughs> 미리 영상 나중에 다운로드 받아놓든지 해야지 뭐 이거. 아니 솔직히 다 거짓말이잖아. 런칭 이후 되면. 그렇지 않나? 아 이게 너무 너무 거짓말을 너무 하니까 제가 이거 나중에 원래 설 특집으로 요번에 쇼케이스 거짓말 영상들 모아가지고 원래 하나 만들라다가 <laughs> 원래 설 특집으로 하나 만들라고 준비했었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못했어 내가 솔직히 영상을. 원래 사기 쇼케이스 몰아보기 하나 만들라 했거든 이번에. 그걸 못 만들었어요 내가. 너무 바빠가지고 중간에 막 만들었어야 되는데 영상 다른 거 편집한다고 바빠가지고 못 만들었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쇼케이스 보면서 느낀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선생님들. 쇼케이스 보면서 얼마나 많은 걸 느꼈습니까 지금까지. 대한민국 게임사들이 그냥 쇼케이스로 개사기치면서 그렇게 얘기하면은 다 된다는 거 우리가 느꼈잖아. 그리고 심지어 로안투는 쇼케이스 해놓고 거짓말을 거짓말 쳐놓고 이렇게 개발자가 이렇게 거짓말 쳐가지고 뭐 자동 본인이 나오는 그런 이런 화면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했었는데 이거 지웠잖아.
해놓고 게임 처음 봤다. 한 명이라도 더.
이거 지웠잖아. 아니 아저씨 이거 그 영상 지워버렸잖아요. 이 영상 지워버린 거 아닙니까? 솔직히 개 사기친 영상. 이런 것들을 이런 거 연구하고 있어. 이런 거 게임 연구할 시간에 이런 식으로 추억팔이 할 만한 거 연구하고 있다고. 이렇게 주변에 포스터 붙여놓고 이런 식으로. 아니 게임을 홍보해야 되는데 게임을 홍보하지 않고 사기칠 방법을 연구하고 있다고. 이런 식으로 사기치면서 이렇게 바닥에 흩어진 것들 이런 거 보면서 추억팔이 하면서 이런 걸 연구하고 있단 말이야. 뭐 이런 거 주변에. 아 그러니까 이게 이 영상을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삭제를 해버리셨어. 이미 없애버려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국내 게임사들이 우리가 소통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해놓고 그냥 어 됐다 <laughs> 웃음소리 커버라고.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했었는데 좀 답답하네요 솔직히. 그냥 대한민국 유저들을 그냥 바보 멍청이로 생각하는 것 같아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유저를 그냥 바보 멍청이로 생각하는 것 같아서 그냥 진짜 솔직히 그잖아. 그렇게 그게 아니면 이럴 수가 없어 대한민국 유- 게임사들이. 아니 그렇지 않나요 선생님들? 대한민국 게임사들이 유저를 바보 멍청이 쓰레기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이 거지 병신 같은 놈들 이렇게 생각 안 하면 이렇게 할 수가 없다니까. 아니 어떤 대명천지의 유저를 그러니까 소비자를 사기치는 회사가 어디 갔냐고, 어디 있냐고 도대체. 요즘에 어떤 회사도 그렇게 사기치면은 잡혀요 대한민국에서. 왜 게임만 이러냐 말이야. 왜 게임만 게임만 왜 사기쳐도 괜찮냐 말이야. 그래도 엔씨는 이거는 안 내려. 진짜 대단한 놈들이긴 해. 진짜 엔씨는 이런 거 보면 또 대단한 놈들이긴 해요 솔직히. 엔씨는 또 이건 안 내려 또 끝까지.
안녕하세요, 입니다.
또, 또 봐도 웃기잖아 이거.
작년 지스타에서 처음 선보인 지도 벌써 보여드렸다 보니까 아쉬움이 시즌 이후 정말 많은 댓글들을 반응들을 살펴 저희가 뻔한 말보다는 게임 자체를 그대로 보여드리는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진짜 거의 그냥 드라마 수준 아니냐 이거 진짜. 거의 이거는 거의 드라마야. 이거 한 편을 구성해도 돼 영화로 해서. 영화 드라마 구성으로 해서 한 편 구성해서 만들어도 돼요 이거 솔직히. 국내 게임사들 쇼케이스로 사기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매력적인 캐릭터들에 대해 살펴보도록.
이걸로 영화 드라마 만들어도 된다고. 자신감 있잖아.
호연은 서브컬처를 지향하는 게임은 아닙니다.
아니 근데 우울할 때마다 한 번씩 보면 재밌기는 해 솔직히.
깊이는 스토리와 픽업 캐릭터에만 집중하는, 최대한 버려지는 캐릭터 없이 다양한 유형을 성장 조합하는 덱 빌딩.
어, 기분 안 좋다. 그럼 쇼케이스 한 번씩 한 편 틀어놓으면 재밌어. 이렇게. 이게 대한민국 게임사야. 이걸 보는데 이걸 믿으라고? 기존의 오딘이랑 이런 게임하고 뭐가 다릅니까 이거 도대체. <laughs> 심지어 이거 지금 다이아네. 이게 세 개가 있거든요 재화가. 지금 재화가 세 개가 있어요 지금. 조금 특이한 편이긴 한데 이러면 보통은 이게 다이아고 이게 아마 은화 같은데 요게 그때 무슨 판때기처럼 이렇게 동그란 거 막 굴려가지고 뭐 하나 만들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거기에 소모되는 재화로 알고 있거든요. 이 재화 모양이 그 노란 색깔로 돼가지고 무슨 스톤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요렇게 해서 하나 재화를 더 얹어놨네요. 그러니까 저는 그 저번에 뉴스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재화 사기 좀 안 쳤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미국에서 요번에 원신에 과징금 때렸잖아요.
원신에다 가진금 부과하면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일 차 재화, 이 차 재화 이거를 속이지 마라. 그러니까 속이지 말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한국으로 예를 들어서 달러인데 달러가 일 달러짜리인데요. 이 일 달러짜리를 바꾸면은 영 점 오로 바뀌고 이 차 재화로 바뀌면은 영 점 이로 바뀌는 요런 거 바꾸지 마라. 우리 그 카지노 가서 칩을 일 달러짜리 샀었을 때 일 달러짜리 사면 칩을 백 개 주는 요런 거 요렇게 해서 개념을 없애지 마라. 이거에 대해서. 요 개념을 이렇게 해서 싸게 보이게 만들지 마라. 그런 거잖아요. 아 근데 이제 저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프리뷰니까 그냥 보여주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그냥 게임사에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건 서버 형태에서는 안 되겠죠, 당연히. 물론 이제 그거는 알 수가 없는 거라서 우리가 뭐 들어가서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런 거는. 그것까지 뭐라고 할 수가 없으니까 그건 게임사의 고유 권한이라 넘어가는데, 이 일 차 재화, 이 차 재화에 대해서 이번에 그 미국에서 이제 판정이 났기 때문에 저는 그거에 따라서 바뀌어야 된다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이거 다이아 시스템 없어져야 된다 생각하고, 다이아 뭐 유물 아니면 뭐 이 차 재화 별, 별무리 뭐 이런 거 있잖아. 없애야 돼. 전부 다 없애고 그냥 돈으로 해야 돼. 돈으로. 돈이랑 똑같은 재화를 하든 아니면은 어 하나를 살 때 얼마를 주고 산다 라는 개념으로 가야지. 이거 다이아로 해놓으니까 사람들이 그냥 얼마를 썼는지를 모르잖아, 이러면. 그러니까 돈을 많이 쓰게 된다고. 이거 바꿔야 돼. 엔씨에서 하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엔씨고 뭐 리니지라이크 회사들 다 다를 거 없잖아. 똑같은 놈들이잖아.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다 똑같은 거. 시스템이 단 일도 진보한 게 아닌 게 없어. 진보하지 않은 게. 그러니까 여기서 뭔가 진짜 혁신적이거나 새롭다고 느껴지는 건 단 일도 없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여기서 뭐가 달라졌습니까?
빨리 찾아야 되는데.
여기서 솔직히 이게 뭐가 달라진 겁니까?
어, 네네. 지면상에 <laughs> 정면 정면 보시고.
이게 도대체. 네, 이겨서 뭐 기쁘신 것 같아요. 아무튼 뭐 하, 근데 솔직히 저는 어렵다고 생각해요. 레전드오브이미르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이게 아무리 뭐 좀 게임성으로 봐도 그렇고 뭐 이렇다고 해도 얘기를 해도 결국 어렵지 않나. 그래서 안 되지 않을까. 많이 어렵다고 생각하고요.